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연예인 션을 잘 아시죠? 네, 예전에 힙합 가수로 데뷔를 했었는데 하나님을 믿고 나서 이후로 어, 크리스천 가정으로서의 그 모범을 너무나 잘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그리스도인 어, 연예인입니다.
이분이 요즘 열심히 마라톤을 하고 있고 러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모금을 하기 위해서 있는데요. 어, 달리면서 사람들에게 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도록 이 선한 일에 홍보하고 모금된 물질로 사람들을 돕는 데 귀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션 씨가 처음으로 이제 인스타그램에 자신이 어, 달리기로 하여서 모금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과연 어떻게 달리기로 모금을 하지? 이런 궁금증이 들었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모금을 한다고 해서 얼마나 모금이 될까? 이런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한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시작된 그 일이 몇 년이 지난 지금은 총 삼백억 가량 정도 되는 많은 금액을 모금을 하였고, 이것으로 독립유공자 후손들의 집을 지어주는 그 일을 하고 있고, 또한 용인의 루게릭 요양병원을 설립하는 그 놀라운 일을 어, 하였습니다. 너무나 귀한 일이 아닐 수 없죠. 어쩌면 어떤 사람이 몇 달, 몇 년을 하다가 포기할 수도 있는 그런 일을 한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몇 년 동안 이렇게 나아가니까, 기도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니까 이 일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저는 또한 참으로 감사했던 게, 요즘 한국이 참 많이 어렵고 또 어렵다 이런 말들이 있고, 심지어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에서조차도 헬조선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도 가끔 들려오지 않습니까? 이러한 정말 포기하는 듯한 부정적인 말들 속에서도 끝까지 한결같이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으며 잘 될 거야 대한민국 이러한 문구를 몸에 온몸에 새기고 이 보스턴 마라톤 또 세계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정말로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전하는 참 좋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스갯소로운 소리로 이야기하지만 이 포기라는 단어는 정말로 배추를 셀 때나 쓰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가정의 상황이 내가 볼 때 아무리 어려워 보이고 또 내 자녀를 내 눈으로 바라보면 참 부족한 것이 많아 보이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를 바라볼 때에 그리고 우리나라를 혹여 내 눈으로 볼 때에 낙심될 만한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소망을 붙들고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현 씨도 자신의 힘으로 이러한 선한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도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그 말씀으로 소망을 붙들고 소명을 붙잡고 묵묵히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할 시대에는 정말로 정말로 영적인 암흑기, 지금보다 훨씬 더 영적인 암흑기였습니다. 세상이 정말 타락할 대로 타락하였고 영적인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요, 쓰러질 대로 쓰러져서 아무도 하나님을 제대로 찾지 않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그냥 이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거죠. 이것은 바로 어떠한 상황에 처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비전과 소망을 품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들 삶에 귀한 소망을 품기를 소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어두운 시대에도 상황에도 왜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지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째로는 심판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심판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굉장히 이 심판이라는 말을 들을 때 아프고 또 무섭고 심판 후에 결과 등을 생각하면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면 우리는 두려운 마음부터 듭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과연 정말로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기만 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심판은 사실 회복이라는 것을 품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실 때는 언제나 성경에 찾아보면 이스라엘의 회개를 촉구하시고 회복을 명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이 아직 멸망하기 전에 선포된 예언의 말씀인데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호세아의 예언의 말씀, 심판의 메시지를 그들이 미리 듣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악을 돌이키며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미리 그들에게 알려주실까요? 내가 너희를 돌이키리라, 회복하리라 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도 자녀들을 이렇게 대할 때 미리 자녀들에게 경고할 때가 있습니다. 아빠 화났다.
엄마 화났다 이렇게 미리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한 세 번 정도를 참습니다. 그러면서 몇 번이고 나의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부모님의 마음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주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합니까? 네가 그만 멈추고 돌이키기를 우리가 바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물론 끝까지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는 너무 안타깝지만 따끔하게 자녀를 훈육해야 할 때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듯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미리 심판을 하시는 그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그들에게 회복할 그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정말 그 멸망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 징계 자체가 목적이라고 한다면 이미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 땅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해 우리가 정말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은 멸망이 아니라 회복을 전제로 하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은 오히려 실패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관심과 그 열정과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의 인생을 내가 이제는 직접 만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는 심판이라는 이 방법을 통해서라도 주의 자녀들을 회개로 회복으로 인도하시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육 절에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에 로루하마라고 이렇게 부르십니다. 즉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다라는 뜻입니다. 팔 절에서는 무엇이라고 하냐면 로암미라고 하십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이 심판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백성이 아니다, 사랑받지 못하는 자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심판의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 이 장 일 절에 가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아멘. 암미는 무슨 뜻이냐면 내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루하마는 사랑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일 장 육 절에 있었던 이 부정어는 모두 다 떨어져 나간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앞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말씀으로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범죄하였으니 사랑받지 못하는 자다라고 내가 부르겠다. 그리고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이 큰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다시 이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회복을 명하십니다. 내가 버림받은 너희를 다시 내 손으로 직접 회복하겠고 내가 너희를 다시 내 사랑하는 자라 그리고 내 백성이라 부르며 너희를 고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우리의 삶에 절망적인 상황이 보이더라도 우리는 거기서 낙담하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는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의 회복을 명하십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겠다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 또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에, 또 우리의 교회들을 바라보고 또 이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이 우리 나라를 볼 때에 하나님께서 회복과 소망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의 삶을 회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주님 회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회복하여 주시고 우리 나라를 주님 회복하여 주십시오. 이 소망의 기도를 끝까지 우리는 붙들며 주님 앞에서 회복을 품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둘째는 말씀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임한이라는 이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삶에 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호세아의 말씀은 조금 특별하게 임하는데요. 바로 호세아 선지자가 직접 이 말씀을 삶으로 체험하고 살아가는 방식으로 이 예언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취하라라고, 아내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조금 이 명령이 특이하지 않습니까? 아내를 취하는데 어떻게 음란한 여자를 취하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 그런데 이 음란한 여인이 음란한 자녀들을 낳고 결혼 후에도 심지어 음행을 하며 남편을 결국 떠나서 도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심하게 이 호세아에게 이 음란한 여인, 도망간 여인을 다시 아내로 받아들이라 라고 이렇게 다시 데리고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의 개인의 삶으로 보면 너무나도 이것이 참 어떻게 보면 부당해 보이는 말씀인 것 같고 참 이 운명이 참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렇게 이 호세아에게 이런 명령을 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긴 그 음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그리고 음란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선지자의 삶으로 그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의 삶에 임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뜻을 직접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범죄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불타는 마음을 선지자의 삶으로 직접 보여주신 것이죠. 말씀이 우리들의, 우리 인생의 삶에 임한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 특별한 방식을, 말씀을 직접 자신의 삶에 체험하고 그리고 체휼하며 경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분명한 마음을 호세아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호세아의 삶을, 선지자의 삶을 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세아 선지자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회개의 메시지와 그 회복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그들이 두 눈으로 직접 보고 겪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우리 인생의 삶에 임하셨을까요? 자신의 독생자를, 하나뿐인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 그 방식, 우리의 삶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그 방식을 하나님이 왜 택하셨을까요? 그 죽음과 심판의 십자가를 자신이 직접 지시는 그 방식으로 체휼하게 하셨을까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왜 사람들 앞에서 직접 그 많은 고난과 수난과 침뱉음과 모욕을 직접 당하시는 그 방식을 택하셔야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는 것은 우리의 말로는 다 형언할 수 없고 우리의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도 놀랍고 큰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임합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임재의 방식은 사실 우리는 평소에는 잘 못 느끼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오늘 예배 이 현장에 우리의 삶의 곳곳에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말씀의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티비만 틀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폰만 켜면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듣고 읽을 수 있고 성경책을 우리 모두의 손에 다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아이러니하게도 그래서 그런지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를 우리는 간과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도 귀에 이렇게 울리고 있다는 것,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들을 수 있다는 것, 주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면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홍수와 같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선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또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 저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뿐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따끔하게 경책하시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한량없이 위로해 주시고, 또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언제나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말씀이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재한 것은 소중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고 살아서 움직이시며 우리의 심령을 만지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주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복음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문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호세아에서 말씀하시는 이 회복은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이 나중에 바벨론 포로로 또 앗수르와 바벨론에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정도까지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회복은 궁극적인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완전하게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른 것으로는 우리 자신을 온전하게 치료하거나 우리의 영적인 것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약시대에 수만, 수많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셀 수도 없이 그들을 회복하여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사기에서도 보면 하나님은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다시 회개하는 그 백성들을 수없이 많이 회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제가 이런 이런 것들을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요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신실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우리가 늘 다짐하지만 다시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우리의 결단으로는, 율법의 행위와 육체의 연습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삶은 결코 다른 것으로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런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유일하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또한 삶의 여러 가지 절망과 또 어려움 속에서 또 죽음 앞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참으로 그러므로 복음이 우리의 삶에 임한 것이죠. 언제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을 하나님께서는 열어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이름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오는 자를 하나님은 언제든지 내가 회복해 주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도대체 무엇을 믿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으며 무엇으로 소망을 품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가정은 예전부터 청소년 학생들을 위해서 돕고 기도하는 사역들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내도 현재 교사로 섬기고 있는데 학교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아침에 이렇게 학생들과 큐티도 하고 기도 모임도 하고 있는데 새 친구들이 오면 복음을 전하고 결신하는 은혜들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여러분, 요즘에 뉴스에도 많이 보셨듯이 학교의 현장, 오늘날 한국 학교의 현장을 이렇게 직접 들여다보면 정말로 너무 마음이 아프고 때로는 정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 때가 너무 많습니다. 선생님을 선생님으로 보지 않고 학교를 학원보다 못한 곳으로 여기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면 마음이 무너지고 이 사역조차 포기하고 싶은 심정이 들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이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이 학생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렇게 세워질 수 있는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좋아서나 친구가 좋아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친구들을 따라서 기도 모임의 자리에, 큐티의 자리에 뭐 하는지도 모르고 간식을 받으러 오든지 친구를 따라오든지 그렇게 나왔습니다. 용기 내어서 처음 새 친구로 온 다섯, 여섯 명의 아이들을 앉혀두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떻게 아내와 복음을 전하면 좋을지 전에 전날에 연습도 해보고 간식도 준비하면서 복음을 이렇게 전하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그날 다섯, 여섯 명의 이 친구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어, 지금은 이 일반 학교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아침에 기도를 하고 큐티 모임을 인도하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학생들이 많아져서 그 학교에 사십 명의 친구들이 이렇게 같이 모임을 하게 되어서 지금은 두 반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기도하는 학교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많은 학교들의 크리스천 교사들이 다시 지금 일어나서 그 학교들에서 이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많이 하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아이 학생들이 이 우리나라의 학교가 아직 끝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전히 이 학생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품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갑자기 저도 이런 마음이 들지 몰랐는데 감정이 좀 북받쳐 올랐던 이유는 몇 년 전에 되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학생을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섬겼는데 이렇게 신고를 당하고 <laughs> 막 경찰서를 다니고 네, 법원에 가는 일까지 네, 경험을 하였습니다. 정말로 그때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는데 이 복음을 전하고 학생들이 변화가 되고 소망을 품는 것을 보고 또 이 학생들이 가정에서 또 친구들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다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돌아오는 이 일들을 보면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 그리고 우리 가족, 우리 학교, 우리 한국, 여러분이 바라보실 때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저도 한때는 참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다시 회개하고 저의 마음을 고치고 또 아내와 함께 기도하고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모든 것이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래, 복음이면 된다. 복음이 유일한 소망이다. 이 나라를 회복시킬 수 있고 이 아이들을 세울 수 있는 것은 복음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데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우리 가정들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복음이 한국 교회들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나라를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낙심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을 오늘도 믿으면서 복음을 선포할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다는 것은 나눈 대로 회복이 시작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말씀이 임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 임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임하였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회복하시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가정, 또 우리나라, 우리 교회, 또 이 세상에 또 우리나라의 교회들을 보실 때 하나님 오늘도 주님 함께 하심으로 귀한 회복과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라는 이 고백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여호와께 돌아가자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